아, 김경민 교수님. 그러니까 국내 지지율은 약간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 뭔가 영향을 받는 것 같은데 일본 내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반갑습니다. 가람뜰 다육의 따봉 화분입니다. 자, 오늘은 어, 대형 화분을 올려볼까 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대형 화분 일반 어, 공방이나 이런 데 가도 대형 화분 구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왜냐면 그 대형 화분들을 별로 그렇게 많이 안 갖다 놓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그랬었어요. 그런 걸 큰 거를 구하려고 하면 별로 없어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거를 못 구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대형 화분들 창을 심으면 아주 멋스러울 그런 화분들을 제가 오늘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어, 중품부터 왕대품까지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 자, 무겁게 들고 다니시, 뭐 사가지고 들고 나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집에서 앉아서 택배로 받으시면 좋겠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대형 화분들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자, 그러면 제가 중품부터, 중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부터 제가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요 아이는요, 보세요. 수제분인데, 자, 보세요. 이렇게 큰 화분이에요. 자, 이 다리도 굉장히 길죠. 자, 길면 통기가 잘 돼서 오, 식물에게는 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죠? 자, 이렇게 큰 화분이고요. 자, 여기에 자, 물구멍도 이렇게 크게 나 있고요. 자, 요 화분을 보면 자, 수제 화분으로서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이쪽에 다리에 이렇게 포인트도 주었고요. 또 여기도 그렇습니다. 자, 요 수제분은 참 멋스럽죠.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요런 화분들을 보면 어, 숨, 물론 여기 물구멍이 커서 뭐 좋기는 하지만 이 도자기 자체가 숨을 쉰다는 거예요. 자, 그런 것들도 알고 이 화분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여기에 보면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자, 이렇게 유약이 발라져 있고 이러는데 무슨 숨을 쉬어? 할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아니에요. 우리 그 고려청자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 실금 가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음, 형식의 어, 그 실금이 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유약이 이렇게 발라져 있어도 숨을 쉴 수 있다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자, 그런 화분. 자, 일 번부터 제가 소개를 할게요. 자, 일 번은 자, 이 청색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전체 사이즈를 보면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십 센티미터면 웬만한 창은 여기에 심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웬만한 창들 여기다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자, 이게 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 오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하나 갈게요. 자, 이 번은 색상이 다릅니다. 색상이 달, 다르고, 어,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 자, 색상이 다른, 자, 수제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아유, 멋스럽게 이 유약이 발라져 있는 이런 부분도 그렇고요. 이렇게 이런 어떤 기법인지는 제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멋스럽게 그렇게 돼 있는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사이즈 요 아이도 역시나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봐볼게요. 높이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요 아이도 높이도 거의 똑같이 높이는 비슷합니다. 자, 십팔 센티미터고요. 자, 이렇게 큰 화분입니다. 자, 요런 아이 뭐 여러분들이 들고 무겁게 들고 나르고 하지 마시고, 어, 집에서 앉아서 택배로 받으시면 더 좋아요. 자, 이거는 이 번입니다. 요 아이도 역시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 하나 갑니다. 이거는 이 색상이 이 약간 이거를 뭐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 팥죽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팥, 어, 팥, 팥색, 음, 그런 색상이에요. 자, 그런 색상인데 이렇게 멋스럽게 이렇게 다리도 굉장히 높고요. 이렇게 다리가 높아서 통기 아주 잘 되겠죠, 통풍이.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사이즈를 보겠습니다. 사이즈 역시나 요 아이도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큰 대품창 심어도 충분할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는 삼 번입니다. 자, 역시 가격 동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큰 분, 또 다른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분을 하나 소개를 할게요. 자, 요 분은 자, 이렇게 보자면 자, 빗살 무늬로 돼 있고요. 분홍, 분홍색인 요 화분입니다. 요 화분 역시도 다리가 이렇게 굵어요. 아니, 길어요. 다리가. 롱다리입니다. 롱다리. 자, 다리 뭐 사람도 롱다리면 예쁘듯이 요 화분도 롱다리면 예쁘잖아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요 아이 역시 자, 물구멍 이렇게 크게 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를 보자면요. 사이즈 자, 보겠습니다. 사이즈 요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자, 전체 사이즈 이십삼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자, 높이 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고요. 자, 이렇게 빗살 무늬로 너무 멋스러운 이런 화분입니다.
이쁘죠? 그래요. 요 화분은, 요 빗살무늬 요 화분은, 어, 개당 가격 십만 원입니다. 멋지죠? 멋스럽죠? 자, 여기는 대형 창, 어, 대형 창을 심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다육금을 하다 보니까 창금, 창금, 예쁜 창금을 여기에다 심어서, 어, 올려놓으면 정말 너무 멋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요, 이런 곳에 왜 옷이 날개라는 말이 있잖아요. 물론 뭐, 뭐 풀분에다가도 심어 놓고요, 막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옷이 날개이듯이 다육이들도 역시나 예쁜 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훨씬 더 멋스럽고, 또 그냥 일반 화분에 풀분에다가 심어서 물들이는 것보다 이런 사기 화분에다가 어, 심어서 물들이는 게 훨씬 더 예쁘게 물이 들어요. 사기 화분에다가 심, 심어, 심어서 물들이면 더 예쁘게 물이 든다는 사실 여러분도 다 잘 아시죠? 그러실 거예요. 역시 고수님들이시다. 자, 그러면 예쁜 화분에다가, 어, 창금을 심어 놓으시면 얼마나 고급지고, 어, 창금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더 이, 고급스럽게 키우는 그런 금이잖아요. 자, 그러면 그런 곳, 그런, 어, 창금들은 이렇게 예쁜 이런 화분에다가 심어서 굳히면 더더욱 더욱 더 예쁘게 물들고 자랄 겁니다. 자, 요 아이는 사 번, 사 번이고요. 사 번에 이 붓살무늬 분홍 이 화분은 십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 갑니다. 자, 오 번은 왕대품 화분입니다. 왕대품. 여기에 정말 큰 대품을 심어 놓으시면 좋을 법한 그런 화분이에요. 왕대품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굉장히 크죠. 이 사진으로서는 글쎄요, 이 영상으로서는 다 표현이 안 될 만큼 그렇게 큰 아이예요. 자, 그러면 요 아이, 어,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 자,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되는 화분입니다. 대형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들, 어, 들고 다니시면 무겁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자, 요런 화분들 댁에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형 화분에 야, 여기에다가 예쁜 창금을 심어 놓으면 얼마나 멋질까요? 그죠? 고급지고 완전히 한입물 날 것 같아요. 자, 사십 센티미터 되는 전체 사이즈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높이를 한번 볼게요. 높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 굉장히 이 색감도 너무, 이거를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북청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색상 자체가 완전히 고급스러운 그런 화분이에요. 아이고, 이 한 손으로 하려 하니 참 힘들다. 자, 이렇게 너무 멋스러운 색감도 굉장히 오묘한 이런 색감을 내주네요. 자, 지금 요 아이는요, 완전 대품 심은 그런 대형 화분입니다. 자, 역시 물구멍 굉장히 크죠. 제 손이 다 들어가요. 이 손이 이렇게 들어가 버려. 어이구야, 이렇게 물구멍이 큽니다. 자, 그리고 이 가쪽에 물 고임 방지를 위해서 가쪽에 또 이렇게 물구멍을 내주었다는 거. 자, 예움 분들은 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것까지 세심하게 다 어, 만들어 주었더라고요. 자, 이렇게 예움 수제 화분입니다. 완전 이 왕대품입니다. 이 아이 대품 심을 수 있는 그런 완전 대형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멋스러운 이 다리 두께 좀 봐보세요. 아유, 얼마나 오, 이렇게 커요. 제 주먹만, 주먹만큼이나 큰 다리가 그렇게 크네요. 자, 이 높이도, 다리 높이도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굉장히 음, 통기성이 대단히 좋겠죠. 자, 이렇게 멋스러운 이런 문양까지 수제 화분으로서는 정말 멋스러운 그런 예운분입니다. 자, 이렇게 멋스럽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 화분입니다. 자, 멋지죠? 자, 색감 여기서 보니까는 그 정확한 색상이 나오네요. 자, 이 정확한 색상 보시고, 요 화분은요 완전히 대형 분이고요. 어, 전체 사이즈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화분은 이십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분까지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어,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